잘 나오고 있나요? 안녕하세요. 저는 회사원 김주아입니다. 저처럼 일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다이어트를 좀 더 쉽게 할 수 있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 회사 생활이 바쁘다 보니까 맨날 집에 와서 먹는 걸로 스트레스를 풀었던 것 같아요. 이게 반복되고 반복되다 보니까 10kg 가까이 찌는 걸 보니까 <laughs> 이게 내 자신이 아닌 것 같고 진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됐어요. 다이어트 방법이 뭔지 제가 한번 알려드릴까요? 제가 매일매일 다이어트 때문에 고민하던 찰나에 제가 아는 언니가 바로 날씬한내몸37도 여기를 소개를 시켜줬어요. 제가 지금 3개월 정도 다녔는데 한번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직접 가서 보여드려 볼까요? 저랑 같이 가시죠. 여기가 바로 제가 다이어트를 성공할 수 있게 도와준 날씬한내몸37도 도착했습니다. 실장님! <laughs> 네, 이분이 바로 저 담당해주셨던 실장님이시거든요. 오랜만에 왔으니까 잠시 카메라 내려놓고 인바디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실장님, 인바디 체크.
네, 이제 오랜만에 체크해 볼게요.
<laughs> 네. 네. 두둥.
이제 결과지를 들고 상담실로 안내해 드릴게요.
<laughs> 네. 상담실로. 네. 상담실로 가겠습니다. 솔직히 알다시피 제가 처음에 되게 반신반의 했잖아요.
음, 맞아요.
그동안도 많은 프로그램을 겪어왔고 저 나름의 다이어트를 했는데 중간에 다 실패로 돌아갔기 때문에 사실 조금 고민을 많이 했는데 이게 진짜 너무 신기했던 것 같고 제가 편안하게 이룰 수 있는 다이어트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
네. EMS 운동으로 이제 군살이라든지 그런 거 라인을 잘 잡혔는데 지금 잘 유지하고 계시나요?
네. 네, 그게 진짜 다른 데는 없는 프로그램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스스로 되게 힘들고 땀나게 하는 운동이 아니라 마사지 의자에서 받는 느낌으로 누워만 있는데 이게 뭔가 바디 라인을 되게 <laughs> 예쁘게 해주니까 진짜 무슨 매직?
음.
<laughs> 마술 같았어요. 네, 다이어트를 하면 항상 굶어야 된다는 그런 생각이 항상 있었잖아요.
네, 좋아요.
그래서 특히 제가 아침을 안 먹었고 점심 겸 저녁으로 한 끼 먹는 둥 마는 둥 하다 보니까 이 다이어트가 끝나는 순간에 이게 확 와서 또 요요로 다시 바뀌었잖아요.
네.
식단 관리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제가 스트레스 없이 편안하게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다이어트를 하면서 실제로 궁금하거나 사소하게 되게 물어보고 싶은 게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그때마다 되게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가이드 해주시는 게 되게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정말 일도 뭔가 체계적으로 해야지 효율이 오르잖아요. 다이어트도 마찬가지거든요. 전문적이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는 분을 만나서 상담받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